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십 분 동안 지방을 활활 태우는 홈트레이닝 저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볍게, 어, 스트레칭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허리 잡으시고요. 다리는 골반 넓이로 서겠습니다. 양손 가슴 앞에 손 깍지하여서 머리 위로 높이 끌어올립니다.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시면서 기지개 펴듯이 손 풀어주시고요. 오른쪽 벽면 보시고 가볍게 깊숙이 내려갑니다. 바닥 스치면서 그대로 왼쪽에서 올라오셔서 오른쪽으로 기울여집니다. 하나, 둘, 셋. 마시면서 돌아오셨다가 또 왔다 갔다 기지개 펴면서 손을 높이 끌어올리시고요. 왼쪽 보셨다가 깊숙이 내려갑니다. 그대로 오른쪽으로 회전하여서 돌아오셨다가 왼쪽으로 깊숙이 기울여서 하나, 둘, 셋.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천천히 오른손바닥 척추 쪽에 밀착하시고요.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 지그시 바-, 눌러줍니다. 오른팔 앞으로 뻗어서 왼손으로 손목 끌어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양손 머리로 높이 끌어올리시고요. 왼손 척추 쪽에 밀착하시고 오른손으로 팔꿈치 지그시 아래로 내려줍니다. 왼손 앞으로 뻗어서 손목 끌어서 오른쪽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핑 잭부터 진행하실 거고요. 삼십 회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양손 가슴 앞에 손등 서로 손을 포개신 다음 오른발, 왼발, 손바닥까지 끌어올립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제는 양손 옆으로 확장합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하신 다음 오른발을 들어서 왼손에 터치, 둘, 셋 터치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허리를 핀 상태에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진행입니다. 자, 이제는 와이드 스쿼트 진행하실 거고요. 상체를 너무 숙이지 않은 상태에서 내쉬면서 후. 다시 돌아오셨다가 둘, 셋, 넷, 깊숙이 내려갑니다. 내쉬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발의 공간을 조금 더 넓게 하셔서 side open position 가실 거고요. 오른쪽 무릎부터 접어서 그대로 발 옆에 손을 두시고 쭉 밀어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양다리를 살짝 좁혀줍니다. 다리를 좁혀 오셔서 자, 손으로 밀어내시듯이 펀치하듯이 가슴 높이에서 이십 회, 머리 위로 쭉 끌어올려서 이십 회, 가슴 옆에 손 주먹 쥡니다. 무릎을 살짝 접어서 마시고 킥, 둘, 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쭉 뻗어요. 여덟, 아홉, 열. 강하게 하나, 둘, 더 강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하나, 둘, 셋, 넷, 더 강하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뻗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돌아옵니다. 힘차게 주먹을 뻗어주셔야 돼요. 자, 이제는 양손 머리 뒤에 손깍지. 자, 다리를 옆으로 확장해서 골반을 열어주는 동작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자, 좋습니다. 자, 이제는 cross knee up 가실 건데요. 손바닥 서로 포갠 다음 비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강하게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반대쪽 팔꿈치 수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강하게 비틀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는 머리 위에 손을 높이 끌어올리시고요. High knee jack 가보겠습니다. 자, 오른발 들어서 허벅지를 손 터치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허리손 잡으시고요. 이제 가슴 앞에 손 가볍게 터치하듯이 오셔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머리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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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른발, 위에, 위에, 둘, 둘, 셋, 넷, 다섯, 위로, 위로, 여섯, 발을 좀 크게, 일곱, 위에, 위에, 여덟, 위에, 위에, 팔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하나, 둘, 위에, 위에, 가볍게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인사이드 킥 진행하실 거예요. 허벅지 옆쪽 승마살을 제거하실 건데요. 발끝 당겨서 다리를 위로, 둘, 셋, 넷, 다섯, 하나, 왼발 둘, 셋, 넷, 다섯. 상체가 많이 흔들리지 않으셔야 돼요. 하나, 둘, 오른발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발끝 당기면서 셋, 넷, 다섯. 가볍게 돌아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운동 쿨 다운 진행하실 건데요. 천천히 오른발 살짝 들어서 무릎 기역자, 왼손으로 무릎 잡으시고 비틀어서 반대쪽 허벅지 바깥으로 무릎을 빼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볍게 돌아오셔서 내려놓으시고 반대발 살짝 끌어올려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끌어당깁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밀면서 돌아오시고 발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는 허리 관절 풀어줍니다. 왼쪽으로 세 바퀴, 둘, 셋. 반대쪽 천천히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오른손 왼쪽 귀를 잡으시고요. 내쉬면서 목관절 풀어줍니다. 가볍게 돌아오시고 오른손 허리 잡으시고 왼손 오른쪽 귀를 잡으시고 깊숙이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laughs> 마무리 운동까지 끝났고요. 어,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